네, 2021 굿 보러 가자. 네, 이곳 강릉을 찾아왔는데요. 첫 문을 활짝 열어준 무대는요, 국수 디딤무용단의 오북춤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이 공연의 제목이 있는데요. 땅의 혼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 앞에 멋진 무대로 보여주셨어요. 바로 이 북가락을요, 어머니의 숨결과 맥박을 생각하면서 구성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청북을 다루는 한국 여인의 세월의 미학을 담아냈다고 하는데요. 다시 한번 멋진 무대 꾸며주신 국수 디딤무용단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을 찾아뵌 굿보러 가자는요, 지난 2004년에 시작돼서 올해로 18년째 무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머니들께서 어디서 공연 열린단다 그러면 야, 굿 보러 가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곤 했는데요. 그런 말씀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예전에는 농악패들이 직접 풍물을 치면서 각 집을 돌면서 평안을 기원하고 복을 빌어드리는 그런 행사들을 많이 예로부터 이어져 왔었죠. 바로 한국문화재재단이 마련한 굿보러 가자도 같은 맥락으로 진행이 된 행사입니다. 각 지역과 지역민들의 평안과 안녕을 기원하면서 마련된 행사인데요. 여기 앞에 현수막에 보면 나쁜 일 가고 좋은 일 온다라고 쓰여 있잖아요. 오늘 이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복을 빌어드리고 혹여라도 근심 걱정이 있으시다면 오늘 신명나는 무대 함께 하시면서 훌훌 털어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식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요, 밴드 AUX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몽룡이 암행어사가 되어서 다시 남원으로 돌아와서 춘향이를 구한다는 아주 영웅 같은 이야기를 담은 이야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께 히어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준 미주는 천인혈이요, 옥반가요 만성고라, 청루낚시 민루낙이요, 가성고처 원성고라, 암행어사 출동! 금방 혁줄하나 질척으로 급히 와서 선도 비가니 화천원이 역방이 손동한다. 봉가는 생신잔치 갈대로 가라 하고 춘도제비 준비한지 국방원 불러 성체를 다 속고진을 펴고 백보자 불러라 칠사를 불러 효복을 차리고 도군을 불러 치를 내어라 도사령 불러 나조를 등대 급창이 불러 정령을 신치거라. 어산도 생각을 내고 할 일이 허나다는 이 사람들 돈도 못 모이고 다 놓치겠다. 마루 앞에서 나서서 부채 비로소를 치니 그때 조정들이 구경꾼을 섬겨섰다. 어산도 고동 보고 벌떼같이 모여든다. 용모방맹에 둘러대고 소리도 척하였죠. 바보와 목가질러 암행어사 춘도야 춘도야. 금준미추는 천인혈용 옥반 가요 만상구라 암행어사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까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은요. 저희가 JTBC 풍류대장에서 1라운드 때 올크로스를 받았던 바로 그 곡 새타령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번역을 해가지고.
삼진 연자 나라 들고 호정 편편 나무나 송나가 좁히었다 주몽을 떨쳐 원산은 안맞는 산은 중중기야 천대산이 불하며 전리시내나 정산도 들고 이걸머리 저걸머리 콸콸 열혈도 골머리 한대로 합수천 천방야 지방자 월컵 조국터 강물이 벗금 저 건너 평풍 속에 남마주 꽉마주 사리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디 매로 가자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영치가 또 있나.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영치가 또 있나.